야, 그래. 고맙다. 야, 그래도 잊지 않고 이렇게 전화도 해주고. 역시 친구밖에 없네. 야, 미역국은 무슨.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야, 바빠서 점심도 걸렀어. 응, 응. 야, 잠깐만. 전화 들어온다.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다름이 아니라 그 미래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석면 검출. 네, 거기서 실내 공기 기준을 5배나 초과했거든요. 관계자 나왔을 때 분명히 괜찮다고. 어쨌든 우리 부서에서 최대한 빨리 이렇게 신속하게 처리해서 일단 큰 산은 넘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우선 제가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요. 예, 들어가서. 예, 예. 예, 제가 빨리 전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거기가 맞아? 나사렛 예수와의 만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laughs> 웃기지도 않아서. 아니, 그냥 밥 먹자고 하면 되지. 무슨 이런 어줍잖은 연극을 하시려고. 아, 이 와중에 내가 내 생일 챙겨 먹겠다고 여기 나온 나도 한심하다, 한심해. 빨리 먹고 나와야 되겠다. 어머, 이 경자 아니니? 어머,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경자인 줄 알고. 아우, 바빠 죽겠구만. 또 어디서 케이크 들고 짜잔 이러는 거 아니야? 저기요.
네, 손님.
여기 내 친구들 와 있죠? 어디 있어요?
아, 일행이 있으시군요. 성함이.
아, 예. 주하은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닌가? 아니, 그럼 이건 뭐야?
이거 혹시 교회에서 전도용으로 뿌리는 전단지 아니야? 아니지. 내 사무실 주소를 어떻게 알았겠어? 맞아. 내 생일인데 그럴 리가 없지. 아, 근데 사람을 불렀으면 빨리빨리 초대를 하지 하니까.
하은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근데 실례지만 누구...
아, 전 예수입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잘못 들은 것 같아가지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누구시라고요?
예수요. 아, 집에서는 예수아라고도 불렸죠.
아, 그러시군요. 거룩하신 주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고 싶은 정말 영광. 제 친구 12명이랑은 함께 안 오셨습니까? <laughs> 내 친구 중에 그 연극에 정신 팔린 애 있는데 진영이라고. 혹시 진영이 동료? 아, 그러시면 좀 더 리얼하게 옷을 입고 오셨어야죠. 뭐 누더기 옷, 어? 수염 이런 거 이런 거. 아, 예수님이 양복이 뭡니까? 야, 진영아, 재미없다. 어? 이제 그만 나와.
뭘로 드시겠습니까?
저기요, 저는 오늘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랑 생일을 보내고 싶지 않거든요. 누가 시킨 일이에요?
기대했던 것과 다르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일단 저와 함께 식사를 하신다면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음을 알게 되실 겁니다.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죄송해요. 저 이만 제 남편이랑 딸 보러 가야 되겠네요.
아, 수지는 아빠와 함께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아, 알아요. 근데 뭐 좀 기다리죠 뭐. 근데 진영이가 시킨 거 맞죠?
아니요, 진영 씨가 시킨 게 아닙니다.
그럼 성윤인가요? 아니, 은지인가?
이렇게 하죠. 만약 저녁을 다 드실 때까지 계시면 누가 이 자리를 만들었는지 가시기 전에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전 바빠서 이만 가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혹시 뭐 진영이가 시킨 일인지 아닌지 뭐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교회에서 나왔다면 어줍잖은 연극은 그만하시죠. 전 다시는 교회 다닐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녁은 먹고 가도록 할게요. 저녁은 먹고 가도록. 그럼 이 자리는 초대를 받은 거니까 예수님께서 사시는 겁니까? 아, 예. 최고급 레스토랑이니까 비싼 게 뭐가 있을까? 여기서 가장 비싼데 가장 빨리 되는 걸로 어떤 게 있죠?
아, 오뚜기 3분 요리 햄버거 세트.
오! 스테이크 좋지. 스테이크 하면 와인인데 뭐 시간도 별로 없고 뭐 예수님 앞에서 술을 먹기는 좀. <laughs>
와인이 드시고 싶은가요? 그럼 주문하시죠.
최고급 썬키스트 와인으로 부탁할게요.
아, 같은 건가요?
오! 진짜 빠르네요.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저는 식사 전에 보통 짧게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괜찮겠습니까?
아, 예, 괜찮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사랑하시는 저희에게 늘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네, 뭐 그게 단가요?
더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 아니요. 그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예수님이면 증명해 보시겠어요? 이 물을 와인으로 바꾸는 거예요. 성경에서처럼. 보여주시면 믿을게요.
저기요, 이거 와인으로 좀 바꿔주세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역시 못하는 거죠? 아, 진짜가 아니니까 못하는 거 아닙니까?
꼭 봐야만 믿을 수 있나 보군요. 믿으면 볼 수 있습니다.
적당히 좀 하세요. 정도가 있죠. 이 대한민국에 내가 예수라고 하는 미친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뭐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아니, 오늘 만났네요.
좋습니다. 토론 좋아하시죠? 초등학생 때 번쩍번쩍 손을 들고 발표하던 모습이 떠오르는군요.
<laughs> 뭐 직업이 직업인지라. 근데 뭐 토론이며 논쟁이며 골치 아픈데요?
그럼 내가 하자는 대로 장단을 맞춰보시는 건 어때요?
자, 그럼 내가 만약 예수를 만났다면, 정말 그렇다면 궁금한 게 정말 많아지겠죠? 그렇다는 가정하에 저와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좋아요. 궁금한 게 정말 많지만 궁극적으로 정말 이해되지 않은 부분을 하나 말하죠. 하나님은 왜 날 사랑한다고 하죠? 내가 정말 힘들 때에도 하나님은 내 곁에 있지 않았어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한다고요? 그러면 입에 담지도 못할 죄를 저지른 사람은요? 어? 그런 사람도 사랑합니까? 당신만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내가 너무 진짜인 것처럼 흥분해버렸네요. <laughs>
어렸을 때 말썽 일으킨 적 있으세요?
지금 화제를 돌리시는 건가요?
아, 다시 돌아옵니다.
내가 말썽 일으키는 거 얘기하자면 이 식당 문 닫을 때까지 이야기해도 모자랄걸요?
그렇게 심했어요.